자.
어떤 거요?
안경,
아, 이쪽 줄에, 예, 본인 이렇게 하신 분.
안경
맞죠? 예.
안경.
아, 일어나서 말씀해 주세요.
사카시! 사카시다니.
지금 본인 이 포즈가 뭔지 맞춰보라는 얘기였잖아요. 준비, 나가세요.
사카시를,
사가지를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좋아해요. X! 그 다음에, 빨간
아, 이쪽 줄에 빨간 잠바 입으신 분. 네. 아, 69, 69, 69.
6, 9! 아! 부. 어제, 어제,
어제 왔다고 왔는데.
마스크,
그렇죠.
마스크
아니야, 아니야.
기조이, 기승이?
승마위.
승마이?
승마. 승마 자세.
네. 스마이 이퀄 기승이?
써.
아, 기승이, 아, 기승이 하면서 땡땡땡 부,
승마.
지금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맞다, 말해.
제가 아까 기승이라고 했는데 그 정답이 아닌 이유가 기승이뿐만 아니라 기승이 하면서 뭔가를 했어요.
네. 하면서 기승이 하면서
그걸 맞춰달라는 겁니다.
一番後ろの
제일 끝에,
왼쪽에 있는
예, 지금 손 드신 분.
네네네.
제일 이쪽 끝에서 제일 이쪽 끝줄 지금 손 드신 분. 네네, 맞습니다. 네, 일어나서 말씀해 주세요.
네. 아! 파이즈리다니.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려우니까.
기승이 하면서 파이즈리예요? 아, 붐.
그게 아니라, 그러면 용어가 아니라 어떤 행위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바깥이라든지 팔질이라든지 시호가라 이런 용어가 아니라 어떤 행위인데 그것을 풀어서 문장으로 동사로 해야 됩니다.
모이타이. 모이타이.
그냥 어느 신체 부위라고만 해도 맞춘 걸로 해드릴게요.
여기, 여기.
아, 예, 예.
네네네.
가슴을 핥아주는 거.
아!
어?
정답, 정답.
아! 잠깐만.
가슴에 어디를?
젖꼭지.
띠다!
정답입니다.
네, 정답은 기승이 하면서 젖꼭지를 파는 거예요. 네. 아, 팔고 싶어요.
자, 맞힌 분 누구시죠? 예, 이따가 선물 드릴게요. 예.
저는 미친년 아니고, 야한 여자예요. 야한 여자? 맞아요?
네.
야한 여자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가 메구리장이 갖고 있는 남자를 한 큐에 보내버릴 수 있는 비장의 스킬을 알아보기 위해서 한 5분 넘게 걸렸는데요. 기승위를 하고 젖꼭지를 공략한다. 이 기술이었다고 합니다.
5분 넘게.
알겠습니다. 자, 한국을 아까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물론 널리 알려진 사실이기도 하고, 어떤 한국 하면 떠오르는 로맨틱한 에피소드가 있습니까?
로맨틱 에피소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아직 아는데요?
아직 없어요?
네. 누군가, 誰か, 누군가 해줘요. 누군가 해줘요.
아, 그러니까 이 해줘요는 한국어가 서툴러서 그러니까 누군가가 로맨틱한 상황을 만들어주시면 좋겠다는 얘기지 그냥 덮어놓고 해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일본에서 한 적이 없어요. 일본에서 한 적이 없다. 응? <laughs> 네.
깔끔하시네. 자, 요즘 어제도 말씀하셨지만 강아지를 집에서 두 마리를 키운다고 했었잖아요.
네네네, 강아지.
이름이
마로짱, 코로짱.
마로짱, 코로짱.
코로짱.
어제 퀴즈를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요.
네.
요즘 본인이 매진하고 있는 어떤 빠져있는 취미가 특히 있는지.
빠져있는 취미는, 다른 AV 배우 보면서, AV 보면서, 다른 AV 보면서,
자위.
하는 것이에요.
아, 그게 취미입니까?
이렇게.
그게 취미입니까? 취미?
춤이, 막 빠져 있는 거? 응, 빠져 있는 거예요.
아, 요즘 빠져있는 취미가,
네, 보면서, AV 보면서, 熟女が好きです。
네, 다른 AV 보면서, 네,
熟女. 숙녀. 응, 숙녀.
숙녀 장르를 주로 보신다고 하네요.
응, 아주머니? 예쁜, 야, 아니야, 예쁜 아주머니. 응.
우리 말로 치면 미씨죠?
예쁜,
우리 미씨.
미싱? 미싱.
싱 씨.
미씨, 미씨. 아, 미씨. 네, 미씨를 좋아해요. 미씨 보면서, 좋다.
참고로 어제 나온 얘기인데 본인 작품은 모니터링을 안 한다고 합니다. 본인 작품은 안 보고 다른 배우들의 작품을 보면서 모니터링을.
네, 모니터 안 해요. 부끄러워서요. 연기만 하는데요. 섹스 하고 있는 거나는 모니터 안 해요.
알겠습니다.
부끄러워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마지막이요?
사전 질문은 마지막이고요. 이제 고민 상담이 있는데 그 전에 Q&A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네네. 네.
머리끝에서 발끝 중에 본인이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요 앞에 약점?
아, 물론. <laughs> 물론. 어? 한국말로 뭐라고? 한국말로. 크리토리스.
네.
크리토리스? 한국말로 크리토리스?
네.
어? 똑같아요?
네.
아, 크리토리스. 예요.
가장 약한 약점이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Q&A를 통해서 많은 부분을, 우리 메구리짱의 많은 부분을 알 수 있었습니까?